욥기 33장에서부터 37장까지는 총 4번에 걸친 엘리후의 변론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본문은 엘리후의 세 번째 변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엘리후는 자신이 무고하다라고 주장하는 이 욥의 주장에 대해서 그 주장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반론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의 행동을 통해서 욥이 과연 하나님보다 더 의로운 것이냐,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그에게 따져 물으면서 욥이 주장하는 그런 자신의 권리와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대조하면서 그에게 변론하는 엘리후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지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생각하는 성도가 되어야 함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5절 말씀을 살펴보면 엘리후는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라고 욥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엘리후는 이 말을 통해서 욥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라고 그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이 말을 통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의도를 담고 욥에게 이야기를 했던지 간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이성과 지식으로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전부 알 수 없는 그런 위대하고 전지전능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조금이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얕은 지식과 능력으로는 온전히 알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내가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그분을 바라볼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다고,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내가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을 향한 생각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묵상을 포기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도록 늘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그리고 더욱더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과 더불어 함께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하신지, 그리고 우리와 함께 날마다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깊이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나갈 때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자기 모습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5절의 말씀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늘의 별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당시 자식이 없던 이 늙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밤하늘에 떠있는 무수한 별과 같이 이제 번성하게 되어질 것을 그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단순히 별 구경을 시켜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늘의 별을 보면서 그 무수히 밤하늘에 반짝이고 있는 그 별을 통해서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생각해 보라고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 그 밤하늘의 무수한 별을 통해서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을 더욱더 깊이 가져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밤하늘의 무수한 별을 통해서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지니시고 있는 무한한 능력이 어떤 능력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라고 그에게 깨닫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리고 그 밤하늘을 보며 깨달았던 이 아브라함은 중간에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실수의 큰 쓴맛을 맛보기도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믿고 그 믿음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취를 누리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두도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그분을 향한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 모두는 지극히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생각을 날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 채워나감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생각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통해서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이제 땅의 것이 아닌 영원한 하늘의 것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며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라고 권면하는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속에서 하나님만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영적인 교훈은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해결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10절, 11절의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엘리후는 학대받고 고난많은 인간이 이를 통해서 도움을 요청하지만은 그 요청에 대해서 응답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됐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엘리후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욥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엘리후는 욥이 고난 가운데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이 욥에게 응답하시지 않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지 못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이 구절을 통해서 욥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욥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욥이 겪고 있는 이 고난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때문에 겪고 있는 고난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 속에서 욥에게 필요했던 것은 회개하는 일도 그리고 돌이키는 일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그가 모든 것들을 묵묵히 참고 견뎌내는 인내의 모습이 욥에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알지 못하고 그에게 하나님께 돌이킬 것을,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강조했던 이 엘리후의 말, 우리가 모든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엘리후의 말이 온전히 맞지 않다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엘리후가 욥에게 하고 있는 이 주장이 전혀 틀린 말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clears throat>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고 우리의 인간사 가운데서 생겨나는 모든 문제는 결국 하나님께 범죄하고 그리고 그분을 떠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들이며, 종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날마다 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모든 문제의 진정한 해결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분의 은혜 속으로 우리가 날마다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발생하게 되는 인생의 여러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발생하게 되었을 때 나의 능력을 바라보지 않고 나의 경험과 지식을 바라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그 순간 즉각적으로 하나님께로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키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서 최선의 방법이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으로 인해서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을 때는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로 우리의 발걸음을 되돌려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 죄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을 온전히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우리를 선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돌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은 채 우리가 백날 부르짖고 울부짖어봤자 그 울부짖음은, 그 외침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내가 문제의 자리에 처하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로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야만 합니다. 우리가 문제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그 문제로 인해서 지치고 상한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 앞에 돌이키며 나아갈 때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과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도 우리에게 이 긍휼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선지자의 외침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긍휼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억누르고 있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함 받고 이를 통해서 날마다 형통하고 복된 삶을 걸어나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